스마트모니터 엠 파이브는 당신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모니터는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으로 사무용은 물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용도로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고급스러운 매트 블랙 재질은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안티글레어 기능 덕분에 눈부심 없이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 또한 삼성 티비 플러스를 통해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즐길 수 있어 영화나 드라마 감상 시에도 만족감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가 간편하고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끄러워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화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가격 대비 최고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이제 스마트모니터 엠 파이브와 함께 일과 여가를 동시에 즐겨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